다석 사상으로 본 예수의 영성, 예수와 다석 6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파라클레토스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는 아버지께 갑니다. 제가 세상에 있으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들이 속으로 저의 기쁨을 충만히 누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저는 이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는데 세상은 이들을 미워하였습니다. 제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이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려고 비는 것이 아니라 이들을 악에서 잘못에서 지켜주십사고 빕니다. 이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예수가 진리로 거룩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라는 것은 하나님의 어린 말씀으로 제자들의 마음에 재나가 살아나지 않게 하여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얼라가 인격의 임자 노릇을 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말입니다. 제자들에게는 예수가 말한 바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 이름으로 보내주신 성령, 곧 보육사가 모든 것을 너에게 가르쳐 주실 뿐만 아니라 내가 너에게 한 말을 모두 되새기게 하여 주실 것이다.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낱말 파라클레토스는 영어로 comforter로 옮겨져 있습니다. 우리말로는 위로자, 보혜사, 협조자 등으로 옮겨져 있습니다. 이 사람은 보육사로 옮겨보았습니다. 보호하고 기르는 스승님이란 뜻입니다. 곧 하나님 아버지께서 스승 노릇을 하시는 데 대해서 붙여진 별명 같은 호칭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지 않고는 하나님 아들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기도란 어떤 뜻으로는 아기가 어머니의 젖을 빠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중언부언 말을 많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젖을 흠뻑 빨아먹어 마음이 하나님의 생명얼로 충만하면 아무런 부족이나 불만이 없는 것입니다. 노자는 하나님을 어머니라고 하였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한 것과는 대조를 이룹니다. 서양 여성들 가운데는 예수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한 것에 불만하는 이들이 있다는데 하나님을 어머니라 한 노자가 있는 줄은 모르는 것 같습니다.
하늘님은 유무생사를 초월하였듯이 암수도 초월하였습니다. 생명의 근원임을 나타내자니 아버지나 어머니를 빌렸을 뿐입니다. 곡자와 빈자는 여성을 나타내고 신자와 현자는 하느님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어머니 하느님을 드러낸 것입니다. 노자 20장에는 아예 하느님을 어머니로 나타내어 나 홀로 남과 달리 어머니 먹기를 귀하게 여긴다 라고 하였습니다. 노자는 하늘 어머님의 젖먹기를 좋아하였다는 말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이 하느님의 젖인 것입니다. 아기들이 가장 평안할 때가 어머니 품에 안겨 어머니의 젖을 빨아먹을 때입니다. 땅의 어머니 젖을 빨아먹어도 그러한데 하늘 어머님의 젖인 얼을 성령을 빨아마시면 얼마나 기쁘고 즐겁겠는가. 노자는 이를 황홀하다고 말하였습니다. 하느님 아버지로부터 보육을 받는 일은 이렇게 기쁘고 즐거운데 사람들은 이것을 모릅니다. 겨우 예수, 석가, 노자 같은 이들이 은총을 누려 하느님의 아들로 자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땅의 스승을 만나지 못하였습니다. 세속적으로 말하면 배우지 못한 무학들입니다. 그러나 참 스승님인 하느님의 보육교육을 너무나 잘 받은 것입니다. 미국의 헨리 데이빗 소로우는 미국에서 첫 손꼽히는 하버드 대학을 나왔으나 진짜 공부는 자연 속에서 만난 우주정신, 곧 하느님에게서 보육을 받아 세계적인 사상가로 자랄 수 있었습니다. 유영모는 대학 공부를 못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아니하고 하느님의 보육을 받아 하느님 아들의 자리에 이르렀습니다. 우주의 임자이신 하느님의 가르침을 받는 것이 참 대학입니다. 저 거듭난 마음을 따라서 스승 삼으면 누가 홀로 구차히 스승이 없으리야. 유영모가 죄나로 죽고 얼나로 솟나는 가장 깊은 깨달음을 이룬 인류의 으뜸가는 스승인 예수의 사상을 알게 해준 것은 말할 것 없이 사복음서이지만 사복음서 가운데서도 요한복음서입니다. 그래서 유영모는 요한복음서를 특별히 더 가까이 하였습니다. 요한복음서 가운데서는 요한복음 17장을 좋아했습니다. 그리하여 단식할 때에 요한복음 17장을 몽땅 외웠습니다. 단식 중에서 그런지는 몰라도 17장을 다 읽는데 8분이 걸렸고 1시간 동안에 7번을 읽었다고 말하였습니다.
기도의 본보기로 삼았습니다. 짧은 것도 아니지만 결코 긴 기도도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도 중요한 사상이 모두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영원한 생명 얼라를 깨달아야 한다는 것과 깨달은 얼라로 모든 사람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짧게 나타내면 강령이요 규율입니다. 이것을 갖추어야 참된 스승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와 더불어 역사적인 인류의 스승인 석가도 다르마의 얼라를 깨달았고 니르바나의 귀의를 터득하였습니다. 요한복음 17장에 나타나 있는 예수의 영원한 생명 얼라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얼라를 주신 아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어 온몸에 수성을 다스리는 권능을 주시었습니다. 영원한 생명은 오직 온통이신 얼이요 빔이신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내신 얼라를 깨달아 아는 것입니다. 영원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빼고 성령으로 바꿔야 된다고 말하였습니다. 이 사람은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온몸의 수성을 다스리는 권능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대로 하면 예수가 이 땅의 나라를 다스리는 왕권을 받은 것으로 오해를 일으킵니다. 예수는 이 땅의 나라는 내 나라가 아니라고 말하였습니다. 헬라어 사르코스는 몸입니다. 백성으로 옮겨서는 안 됩니다. 예수는 4만 인구의 예루살렘조차 못 다스렸습니다. 아니, 한 사람도 다스리려고 안 했습니다. 예수는 말하기를 자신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고 섬기러 왔다고 말하였습니다. 예수의 영원한 생명은 예수의 몸이 아니고 얼이다. 예수의 얼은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생명이라 영원한 생명이다. 예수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얼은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도 보내주신다. 줄곧 보내주신다. 성령은 얼은 진리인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이다. 하나님이 주신 얼이 있어야 우리의 한 줄기 생명을 유지하게 하여 주는 것이 아니겠는가. 기도의 말씀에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얼, 성령이라고 하든지 예수를 빼고 하나님 아들이란 뜻으로 그리스도라고 해야 하는 까닭이 있다. 이 기도는 예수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께 올리는 기도인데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예수는 선한 선생님 소리도 사양한 이다. 이것은 내가 고증을 하려고 일부러 말하는 것은 아닌데 이 기도문을 읽는데 한 8분이 걸리는 긴 기도이다. 당시에 무슨 녹음기가 있는 것도 속기술이 발달된 것도 아니니 이 많은 기록을 다 할 수 있을 리 만무하다. 복음 기자의 주관이 들어간 것이라 생각된다. 얼번 여러분, 요한복음에 나오는 파라클레토스는 보호하고 기르는 스승님이란 뜻입니다. 하늘님 아버지의 스승 역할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늘님의 가르침을 받지 않고는 하늘님 아들이 될 수 없습니다. 하느님의 얼을 받아 얼라로 거듭나는 것을 가리킵니다. 하느님 주신 얼, 성령을 빨아먹어야 나의 얼라가 자랄 수 있습니다. 하느님의 주신 얼을, 성령을 마시는 기쁨을 노자는 황홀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느님 아버지로부터 보육을 받는 일은 이렇게 기쁘고 즐겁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사람들은 이것을 모릅니다. 겨우 예수, 석가, 노자 같은 이들이 하느님의 가르침을 받아 하느님의 아들로 자랄 수 있었을 뿐입니다. 하느님에게서 보육을 받는 것이 참 대학입니다. 오늘은 다석 사상으로 본 예수의 영성, 예수와 다석, 62번째 시간으로 파라클레토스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